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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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씨부레! 아! 아! 아, 씨, 진짜! 아이씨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오른 이 자식 버티고 있어가지고. 어? 아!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유!
와, 이거는.
뭐야? 궁을 써버렸어? 내 궁 어딨어? 내 궁! 내 궁 누가 가져왔어? 아, 씨부레! 아니, 공이 어디 갔어? 공을 못 찾겠어! 아이씨, 그만해, 롤. 아니, 진짜 공이 어딨어? 내 공 누가 가져갔어? 아, 씨, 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, 한타 때. 아.